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악한 마귀가 미혹을 해서 말씀을 어기고 죄인으로 전락되어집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믿음의 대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세상이 멸망되어지는 그런 노아 때 멸망되어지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새 아들을 주어서 새 세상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악한 마귀가 활동하기 때문에 믿음의 대를 이어가기가 어려웠다는 겁니다. 아담이 가인을 낳고 아벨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믿음의 대를 이어가지 못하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왜? 형이라도. 왜? 아담과 하와가 이미 죄를 범한 상태에서 자녀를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또 아벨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아벨을 죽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자기 형상대로, 다시 말하면 믿음의 대를 이어갈 아들을 130세에 낳았다는 겁니다. 그 전에 가인도 낳았고 아벨도 낳았고 다른 아들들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벨은 인정했지만 다른 아들을 인정할 수 없었겠죠. 그죠? 가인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다시 아벨 대신해서 셋을 낳게 했습니다. 그 셋이 믿음의 대를 이어갑니다. 이렇게 악한 마귀 권세가 지배하고 죄짓게 만들고 끌고 다니는 세상에서 믿음의 대를 이어가기 그만큼 어렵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믿음의 대를 계속 이어갑니다. 왜? 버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려고 계속 남기고 남기고 남기시면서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오늘 나오는 사람들이 900세 다 그렇게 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900세까지 이렇게 살고 그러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자기 소욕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리어 그것 때문에 죄악에 빠지고 사단의 미혹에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와부터 시작을 해서 아담도 무너지고, 그러나 하나님은 아벨을 낳게 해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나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첫사랑부터 이런 형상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왜? 악한 마귀 권세가 활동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악한 마귀 권세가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자녀로 살기 어렵습니다. 자녀가 되어서. 아담은 아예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잖아요. 죄를 짓기 전에 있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악한 마귀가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에덴동산에서 쫓겨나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땀을 흘리면서 살게 했습니다. 그러나 가인이 죄를 범하면서 이제는 땅조차도 정상적으로 노력한 만큼 대가를 주지 않아서 왜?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지금은 더 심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아들을 낳을 때까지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이미 믿음의 아들로 낳았습니다. 그죠? 셋은 이미 믿음의 아들이 되었어요. 그죠? 그러나 그가 믿음의 아들을 낳을 때는 몇 세입니까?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다. 에노스를 낳은 다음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러니까 셋도 하나님께서 그래도 믿음의 아들로 낳게 해서 그렇지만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는 아들을 낳은 때였다는 겁니다. 에노스를 낳은 때예요. 믿음의 아들로 낳았지만, 믿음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그가 하나님을 찾을 때는 자기가 믿음의 아들을 낳은 다음에 하나님을 불렀다는 겁니다. 그만큼 셋도 세상에 속한 모습으로 어떻게 보면 믿음의 아들을 낳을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살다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에녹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여기서 가장 그래도 믿음의 아들을 낳은 연수가 가장 빨리 낳은 사람이 에녹이에요. 그 전에 또 65세에 낳은 마할랄렐 65세에 야렛을 낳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의 아들을 그런 세상에서, 완악한 세상에서 낳기가 어렵고 그렇게 기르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에녹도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를 낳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러가셔서 365세에 이제는 그는 하나님께로 갑니다. 또 므두셀라는 906세를 살고 죽었는데 187세에 라멕을 낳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므두셀라도 그렇게 가장 오래 산 사람이지만 그가 믿음의 아들을 낳을 때는 187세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서도 믿음의 자녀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가인의 후손들도 앞장에 나왔잖아요. 그죠? 가인의 후손들도 이미 막 번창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번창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나오지 않은 낳고 후에 또 낳았다라고 했어요. 아담을 보면 셋을 낳기 이전에 이미 자녀들 낳았습니다. 그죠? 가인도 낳았고 아벨도 낳았고 이름이 나온 이름만 그래요. 그죠? 그러려면 다른 아들도 분명히 있었겠죠. 그죠? 그 후에도 또 낳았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막 900세까지 살면서 자녀를 낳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낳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해서 결국은 노아 시대 때 끝나고 맙니다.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다른 사람들은 몇 세에 낳고 그 후 누구를 낳고 그 후에 또 낳았더라 이렇게 나오는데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조금 그 단어가 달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믿음의 아들을 낳기 전에도 낳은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낳고 또 후에도 또 낳고, 그러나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세 자녀를 낳았다. 500세 된 후는 어느 때냐면 노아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방주를 짓고 있는 때입니다. 방주를 120년 동안 지었다고 봅니다. 600세 때에 이제 홍수가 납니다. 노아 나이 600세 때에. 그 500세라는 것은 이미 방주를 짓고 있는 때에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 아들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따로 세상과 격리되던 상태에서 방주를 지으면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그래도 노아 아들은 세 아들이 기록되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간신히 한 사람, 간신히 한 사람, 간신히 한 사람. 다른 아들도 많았어요.
그러나 믿음의 대를 이어갈 아들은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밖에. 또 예수 믿고, 그때는 예수를 잘 모르니까 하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있었겠죠. 그죠? 그러나 믿음의 대를 이어갈 만한 그런 아들들의 그 대를 이어가는 그 모습은 그만큼 극히 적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 때에 세상이 멸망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사람의 신과 방법으로는 900세까지 살아도 바르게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오래 살면 또 바르게 살 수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70, 80 사셨는데 오래 살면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조금 깨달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잘 살 수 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잘 지켜 살 수 있다, 그건 어렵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가면 갈수록 더 힘든, 그래서 어린아이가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 가기 어렵다. 그만큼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세상의 제약에 막 휩싸이고 여러 가지 아픔과 슬픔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믿음을 지키기조차도 어렵고 있는 믿음조차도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온몸은 다 이제 병들고 죽는 그런 몸이라 할지라도 내 영혼이 나를 믿는다면, 내 영이 살아있다면 너는 천국 백성이다. 하나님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온전히 육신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몇 명밖에 없었어요. 아담도 안 됐습니다. 그죠? 모세도 안 됐어요. 엘리야, 에녹, 그리고 예수님만이 육신의 그 형상을 그대로 회복해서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갔습니다. 다른 사람은 온전히 그 육신의 모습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육신의 모습을 가지고 갈 수 없는 상황, 다시 썩어서 그 생명의 씨앗을 통해서 다시 회복된 모습 천국에 사는 것이지, 그냥 육신의 모습, 이 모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육신은 어떻게 됐던 간에 어떻게 보면 다 죽잖아요. 그죠? 내 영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 씨앗을 맺어야 된다는 천국의 씨앗. 하나님께서 거두실 씨앗을 맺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영혼의 씨앗이에요. 이걸 육으로 자꾸만 맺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이렇게 첫사람부터 시작을 해서도 안 됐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부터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까?
네? 믿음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들도 금방 아들을 낳지 못해서, 믿음의 아들을 낳지 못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고, 네? 그렇게 됐는데 이게 쉽겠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의 방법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네? 육신도 고쳐주시고 그렇게 하시지만 결국 뭐냐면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육신을 고쳐주시고 또 죄악에서 대적에서 건져주시면서 우리에게 깨달음 주시고 그나마 그런 환경 속에서 은혜 속에서 열매 맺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상급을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도 도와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나 자신조차도 나에게 주신 믿음조차도 지키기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무너졌고 이렇게 900세까지 막 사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됐습니까? 그 정도 살면, 그죠? 그런 사람들이 900세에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다 다스리고 관리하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천국처럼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누가 있기 때문에? 악한 마귀가. 예? 사람들은 낳고 죽고 낳고 잡고 하지만 악한 마귀는 여전히 활동하고 있어요. 죽지도 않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릴 수가 없고 세상을 잘 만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새하늘과 그래서 새 땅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왜? 이 땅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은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고 살면 어떻게 보면 평안합니다. 예? 세상이 지금 그런 세상인데 뭐 누구 탓하게 놔둬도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우리 같이 예수님 믿고 잘 살자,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근데 이런 상황들을 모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그럴 수가 있느냐 따지고 막 그렇게 할 거예요. 그죠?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오래 산 사람들도 아담조차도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가 뭐 얼마나 더 잘 살겠습니까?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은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구원의 방주를 지어서 노아 8식구를 구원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서 성전을 세우시고 우리 성전 삼으시고 또 계율을 세우시고 피값을 세우셔서 그 안에서 보호하시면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이 은혜를 찬송하면서 세상을 향해서는 원망 불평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깨어서 사는 모습이에요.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은혜 안에서 사는 것이 깨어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깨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믿음의 길로, 참된 소망의 길로, 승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세상 끝날까지 다시 일으키시고 또 살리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 잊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신 사랑을 받으면서 영원한 영광의 승리의 길 걸어나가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